이번엔 포켓몬이 아닌 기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으며 오늘의 주인공은 속임수입니다. 속임수는 본가 기준으로는 상대방의 공격력에 비례해서 피해를 주는 기술이며 상대적으로 시스템이 단순한 포켓몬고 특성상 단순히 자신의 공격력 비례의 기술로 바뀌었습니다. 속임수의 스펙은 이러하며 최근 밸런스 패치로 삼색펀치와 동일한 스펙의 기술이 되었습니다. 속임수에 대해 평가해보자면 깨물어 부수기를 의식해서 패치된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했었지만 패치 전 속임수는 살짝 애매했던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위력 70에 45 에너지의 기술로 동스펙의 부가 효과 하나 없는 기술로는 현재까진 마그넷봄과 나이트헤드 그리고 차밍보이스가 존재합니다. 세 가지 기술들을 보면 왜 속임수가 애매하냐고 하시겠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해당 기술들의 타입 내에선 상위 호환의 존재가 없어서라고 생각합니다. 악타입 내에서는 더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세차게 휘두르기나 약간 무겁지만 더 높은 위력을 가진 아기파동, 그리고 당장에 같은 스펙의 확률 디버프를 가진 깨물어 부수기라는 상위 호환이 존재하기 때문에라고 생각합니다. 상위 호환이 존재한다는 이유로 상향시켜준 것도 있겠지만 현재 배틀리그의 폭군이라 할 수 있는 드래피온의 폐악질로 인해서 깨물어 부수기를 배우지 못하는 악타입들의 설자리를 크게 위협했기 때문에 세차게 휘두르기와 깨물어 부수기 사이에 스펙의 기술로 조정해서 다른 악타입들과 차별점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 상향시킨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속임수의 상향에 고점이 낮아진 포켓몬들도 존재하겠지만 이득을 본 포켓몬들이 더욱 많기 때문에 다수를 위한 소수의 희생이라고 생각하며 애초에 그 소수에게도 대체 기술이 존재하기 때문에 사실상 이득만 본 패치라고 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 정리하자면 속임수의 패치는 같은 스펙의 다른 타입의 기술들과 달리 같은 타입 내에서 파워 인플레로 밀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상향시킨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